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이야기다.
자, 이게 무슨 뜻이냐? 학문을 하는데 필요한 네 가지 벗이라는 뜻으로서 이걸 한번 읽어볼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라 이 말이야. 야, 두더지, 이거 한번 읽어봐.
에? 스마트폰?
뭐야? 스마트폰? 이 자식들이 그러고 보니까 아까부터 수업 시간에 스마트폰 하고 있지? 내가 모를 줄 알아? 다 압수야, 내놔 임마! 내놔! 청소기 내놔! 내놔! 으, 이것들이. 자, 집중해, 집중! 문방사우란 무엇이냐? 붓, 벼루, 종이, 먹을 이루는 말로써 옛 선인들이 학문을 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네 명의 뭐야? 이거 뭐야? 으아! 아! 아! 왜 이래? 아! 왜 이래?
현대인 대부분이 앓고 있다는 스마트폰 중독, 가볍게 넘겼다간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. 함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은 몇 개에 해당되는지 함께 체크해 보세요.
어. 더지야, 폰 좀 그만해.
아, 알겠어. 이것만 보고. 아,
어, 야, 더지야, 너 어디 아파? 왜 이래?
아, 시말이야.
야, 그럼 화장실을 가!
아이, 지금 엔딩씬이란 말이야. 이거 마지막 이거 장면만 보면 끝나.
야, 그러다 싸겠다, 아주!
아우, 진짜 그만해. 아우, 못 참겠다. 아, 아.
어머, 어머, 어머. 와, 저렇게 급한데도 핸드폰을 챙겨가네. 아.
일 번. 화장실 갈 때도 스마트폰을 가지고 간다.
아우, 시원하다. 아, 아. 어떡해. 아, 아, 내 핸드폰 어떡해. 잘 가. 행복했어.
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가위바위보. 아! 아, 왼손 쳤어. 아! 아, 너 맞아. 맞아.
핸드폰 어디 갔지?
맞아. 아우.
아, 진짜. 아, 핸드폰 분명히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내 핸드폰 어디 간 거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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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지야.
예.
너 핸드폰 저기 똥통에 빠뜨렸다며? <laughs>
아이, 진짜. 아, 그래서 핸드폰 새로 샀단 말이에요. 아, 씨, 핸드폰 어디 간 거야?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어디 갔어?
아, 나 진짜 정신 사나워 죽겠네, 진짜.
집에 있겠지.
아, 저 핸드폰 없으면 불안하단 말이에요. 아, 또 어디 갔어?
야, 진짜 얘 완전 이거 핸드폰 중독이네.
아, 아, 미치겠네.
어, 잠깐만. 야, 더지야.
아, 진짜 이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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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그만 좀 하고 이거 좀 들고 있어 그냥 이거.
왜요? 왜 이게?
삐삐라는 거야, 마. 삐삐.
에?
너 삐삐 모르니?
뭐예요, 그게?
칠구사이 공사공사. 너 이런 거 몰라?
그게 뭐예요?
우리는 친구 영원히 사랑해. 너 이런 거 몰라 진짜로?
아, 형이나 해요. 아, 진짜. 아, 안 되겠다. 핸드폰 찾으러 가야지.
참, 나 진짜.
드폰아! 드폰아!
이 번. 스마트폰이 손에 없으면 패닉 상태에 빠진다.
충섭아 뭐해? <laughs> 우리 이따 끝나고 피씨방 갈까? 아니 충섭아 뭐해? 아 충섭아 너 말 없으니까 나 심심하잖아. 충섭아. 어? 또 왔네? 아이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해? 충섭이? 충섭아 나 바로 옆에 있는데 왜 톡으로 해? 어? 또 왔다. 심충섭, 내가 조용히 할게. 근데 그거 뭐야?
삼 번.
나도 해보면 안 돼?
친구와 있어도 스마트폰만 본다.
아, 우리 심심한데 이제 자치기 한번 하러 갈래?
에?
에?
그게 뭐예요?
아직 뭐야?
자치기 몰라?
에.
이게 이게 나무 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
아, 오빠 진짜 쳐버린다, 진짜.
에. 뭐야? 얌생아, 너 여기서 뭐해?
아, 나 이거 충섭이가 알려준 게임 하는데, 아, 뭐야 이거 배터리가 왜 이렇게 빨리 닳아? 아 잠깐만. 아 배 아파. 아 배고픈 건가? 아 배 아프고 배고파. 아
사 번. 배터리가 닳으면 불안하다.
대단하다, 대단해 진짜.
뭔 상관이에요?
와, 뭔 상관이라니 임마. 야, 그리고 손 좀 뒷강 가서 싸. 왜 여기서 자꾸 싸?
뭔 상관이냐고. 아이 진짜.
아우, 아우, 나 진짜, 아우, 진짜. 어, 잠깐만, 나 엄마한테 연락 왔다.
파리파리? 이게 뭐야?
야, 너 파리파리 몰라? 빨리빨리 오라고.
우와! 숫자로 얘기를 하는구나.
야, 너 모르는구나.
진짜 신기하다. 우와.
아, 이게 요즘 것들이 뭐 알겠니? 아유.
우와.
그럼 일팔이팔은요?
야, 네가 하니까 좀 욕 같긴 하다. 뭐라고?
일팔이팔.
살짝 기분 나쁠라 그러는데? 아, 짜증나. 나 먼저 갈게. 어.
아, 근데 좀 배고프다. 나랑 매점 갈 사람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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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파리파리, 파리파리. 뭐야? 쟤 아직도 저러고 있는 거야? 와.
음,
음.
오!
야, 너 어제부터 계속 핸드폰만 하고 있는 거야?
뭐야? 전쟁이다! 전쟁이야! 어? 이천이십 년 여름에 전쟁이 났다고? 어, 어떡해! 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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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! 어, 왜? 어, 얌생아! 얌생아! 얌생이가 죽었어.
괜찮아, 나 살았지롱. 난 럭키 보이.
오 번. 한 번 시작하면 다른 걸 못한다.
아이, 근데 충섭이 이 자식은 하필 학교에서 현피를 떠가지고. 음.
근데 더지야, 얌생이는 어떻게 맨날 죽었다 살아나는 거지?
어? 그러게. 어, 잠깐만.
뭐해?
검색해보려고.
야, 그게 뭐 검색한다고 나오냐?
나오지.
어, 응. 근데 더지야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어? 달라진 거?
응.
잠깐만. 개인이 달라진 것. 어?
야, 그거 검색한다고 나오냐고. 딱 보면 몰라?
왜 이렇게 짜증을 내? 잠깐만. 개인이가 짜증난 이유.
아, 그게 검색한다고 나오냐고!
나오지. 왜 안 나와? 잠깐만, 그럼 스마트폰 검색해서 안 나오는 것.
육 번. 모든 걸 스마트폰으로 검색한다.
근데 이 스마트폰 검색하니까 진짜 똑똑해진 것 같고 아는 것도 많아진 것 같다. <laughs>
자, 집중 집중! 자, 다들 여기 집중해라. 음. 두더지, 너 또 꼴찌야. 언제까지 꼴찌만 할래?
응? 뭐야?
다시 들어봐. 두더지, 너 또 꼴찌야. 언제까지 꼴찌만 할래? 이제 너 꼴찌했다는 말하기도 지겨워서 이렇게 녹음을 해놨어.
뭐야, 똑똑한데?
한 번만 더 이거 틀게 해봐. 그땐 내 발 씻은 물 먹여버린다. 아유, 지겨워. 관리 똑바로 하라고.
검색, 검색하면 아는 것도 많고 똑똑해진다더니.
아씨, 또 엄마한테 핸드폰 뺏기겠네. 아씨, 짜증나 진짜.
칠 번. 스마트폰 때문에 성적이 떨어졌다.
이거 봐라, 내 폰 예쁘지? <laughs> 이거 엄청 비싼 거다. 내가 용돈 전부 다 모아서 폰 꾸몄어. 완전 예쁘지? <laughs>
거지 냄새.
그, 그, 개인아, 그, 괜찮아?
어, 내가 폰 꾸미느라 용돈을 다 써서. <laughs> 그래도 예쁘지?
그렇긴 한데, 아, 아, 그게.
팔 번. 스마트폰에 대부분의 돈을 쓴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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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불효막심한 것들아. 어? 부모님한테 용돈을 드려도 모자랄 판에 이게 뭐, 뭐 하는 짓거리니 이게 지금, 어? 야, 기다려봐. 내가 너를 위해서 요거 준비했다. 짜잔.
그게 뭐예요?
야, 이게 얼마나 좋은 건 줄 아니? 이거 멀리서도 완전 잘 들려. 내가 보여줄까?
에?
어?
잘 봐라, 잉?
뭐야?
어? 이상한 거 아니야?
우짜, 우짜, 우짜. 충성아, 내 말 들리니?
이게 뭐야?
뭐라고?
아, 일팔일팔!
일팔 그 욕이라니까! 일팔 하지 말라고 욕이라고!
일팔일팔!
하지 마! 그만해!
<laughs> 개인아, 맛있지?
여러분, 너무 맛있어요. 이 집은 밀떡이 완전 맛있어요. 밀떡.
야, 너 나랑 얘기 안 하고 자꾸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
여러분, 이 소리 들으셨죠? 남자친구가 완전 삐진 것 같네요.
구 번.
음, 삐졌어.
일상이 브이로그다.
삐졌어요. 음, 너무 맛있어요. 장소 태그해서 올려야지.
아이, 같이 있어도 심심하네. 아이, 나도 핸드폰 하고 싶다.
더자, 이거 어때?
어?
어때? 예뻐?
어, 잘 나왔네.
업로드해야지.
가인아, 그 나랑 같이 있을 때는 핸드폰 좀 내려놓으면 안 돼?
응, 알겠어.
십 번. 모든 걸 에스엔에스에 인증한다. 이 중 세 개 이하에 해당한다면 정상, 네 개에서 일곱 개에 해당한다면 B, 위험 수위입니다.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해주세요. 여덟 개 이상 해당한다면 당신은 이미 스마트폰 중독자입니다. 가까운 보건실을 방문해주세요. 이토록 무서운 스마트폰 중독 현상, 당신은 몇 개에 해당하시나요?